도망가, 이 새끼야. 유주 도망다니는 꼬락서니 보소, 어? 야, 이 새끼야. 어디 도망가? 어, 뒤져버렸다, 형. 기분도 안 좋은디. 어디 도망가, 이 새끼야. 어? 꽁지 빠지게 도망가는 거 봐라. 일 대일에서. 싸불어. 오케이, 싸불어. 싸불어. 도망가는 꼬락서니 보소. 싸불어. 도망가는 꼬락서니 봐. 어? 새끼 어디 도망가려고, 이 새끼야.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싸불어. 야, 이리와. 그자가 이리와. 얘부터 쳐. 보나이부터, 보나이부터, 보나이부터 보내버려. 나 민주야지. 썸비라, 민주, 민주. 제발 썸비라. 민주야. 오케이, 민만 줘, 민만. 보내볼란 게. 유주 보내버려. 유주 대가리 쳐버려. 유주 대가리 쳐버려. 유주 쳐버려, 유주, 유주. 너 도망가다 뒤져본다, 너네? 어? 유주 대가리 쳐버려. 꺼지세요. 어딨어, 보남이. 응. 싸버려. 계속 이러 싸버려. 다이! 그렇지! 보는 남자. 보는 남자 싸버려. 싸버려. 둘이 형 기분도 안 좋았는데, 씨. 어? 야, 이 새끼야, 유주야. 사람 기분 좋을 때 와, 들어, 들어와, 이 새끼야. 형 지금 기분도 안 좋은데, 뒤져보려고, 어디서. 시간대 나 두 시부터 열 시까지 맞추라던데. 자, 미필이 제일 먼저 오는 거. 둘, 셋, 일업. 우리 사이에 있는 거. 개철 위로 한번 죽어. 자, 올라가.
우선이 빨리 앞에 모여야 돼요.
자, 요정 악맹이.
다리 있는 다리.
날랐고. 자, 유주, 제일 앞에 있는 거. 드슬. 유주. 유민이 먼저 가지마. 뒤에 쏴. 유주, 유주, 유주. 자, 유주부터. 자, 유주. 에이스부터 날리자. 자, 날랐고. 자, 미필이 제일 앞에 있는 거. 자, 미필이. 미필이 드슬. 오케이, 다이. 자, 고수예요. 제일 멀리 있는 거. 버리고, 아니, 멀리 있는 거 버려, 버려, 버려. 기사들만 들어가, 고수애한테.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 사이에 몸빵한다라고 있어. 둘, 셋, 일업. 몸빵한다. 다이. 그렇지, 대가리. 둘, 셋, 일업. 당긴 대가리. 자, 버리고, 보여준 남자라고 드슬 하나 우리 사이에 들어와 있는 거 있어.
뭐야 돼?
둘, 셋, 일업. 보여준 남자. 보여준 남자, 보여준 남자. 찢어져, 충분히. 자, 보나미. 보나미, 보나미.
들어가 줄게요. 저희 슬슬 끝까지 시간이 많아서
자, 보나미 버리고, 고수애라고 우측에 아크 요정 하나 있어. 고. 아크 요정. 고수예요.
뒤에요?
다이. 자, 미필이 우리 사이에 들어와 있는 거 하나 있어. 어, 로페즈 왼쪽에 아크. 둘, 셋, 일업.
급해즈. 왼쪽에. 다이. 좋아. 보이는 남자, 드슬, 둘, 셋, 일업. 보이는 남자, 드슬, 제일 앞에 있는 거. 많이 백업해줘. 많이 백업해주고, 많이 백업해줘. 일월 돌려줘. 제 보여준 남자, 보여준 남자, 제일 앞에 있는 거 드슬. 그렇지. 당진 대가리, 제일 앞에 있는 거 드슬 있어.
다 안 죽어요, 다 안 죽어요.
에사치카 까비 갖고, 일업. 당진 대가리. 길 들었다. 계속 일업. 쭉 올라와. 이제 올라와.
미필이, 미필이.
다 올라와.
올라오면서 미필이 치면서 올라오세요, 치면서.
올라와. 다 올라와. 자, 우측에 활만 땡겨. 아크여줘.
할만 땡겨요, 아크.
오케이, 좋아. 자, 바로 미필이 갈 거야. 바로 미필이고, 다 올라와. 쭉 올라와. 미필이. 미필이 계속. 오케이, 미필이 벨. 당진 대가리. 둘, 셋, 일업.
당진, 당진.
자, 나일이라고 있어. 자, 기사들은 쭉 들어가. 기사들은 쭉 들어가. 내가 은이랑 잡을게. 당진 대가리 계속 치면서 와. 내가 뒤에 있는 것들 다 잡을게. 당진 대가리 계속 쳐. 되게 계속 쳐. 계속 쳐.
네.
그리고 저기 앞에 있는 그 전투명가가 가서 저기 백업들 다 잡아. 오케이, 스노우볼. 자, 좋아. 더 올라가. 쭉 올라가. 오케이, 앰프. 자, 왼쪽에 당진 대가리 마무리해.
당진, 당진, 당진.
자, 투양이 들어와 있는 거 있어, 우리 사이에. 그리고, 자, 당진 대가리 왼쪽에 마무리. 자, 왼쪽에 마무리 좀.
여기 아홉 시 쪽에 이프 떴어요. 저로 들어오세요, 다.
오케이, 아홉 시 쪽으로 다 들어오세요. 아홉 시 쪽으로 들어와서, 아홉 시 쪽으로 들어와봐. 님자야라고 있어. 둘, 셋, 일업. 님자야부터. 님자요. 님자야 왼쪽 끝에.
가운데, 가운데 유주 한번 봐줘야겠다, 형님. 유주, 유주, 유주.
버리고, 유주 한번 봐. 유주, 유주. 가운데 바로 밑에. 둘, 셋, 일업. 유주. 유주 계속 일업. 좋아해. 자, 이거 바로 잡아야 돼. 자, 바로 go. 전부 go. 이프 바로 go. 이프 바로 go. 이프 바로 go. 빨리, 빨리, 빨리. 이번, 이번에 오면 우리 밀려. 빨리 잡자.
이거 이제 점사, 점사해, 점사해, 점사.
이프 점사. 자, 님자에 봐봐. 왼쪽 끝에 둘, 셋, 일업. 좋아요, 까비. 자, 우측에 보는 남자. 둘, 셋, 일업. 우측에 보남이. 좋아. 다섯 시. 당진 대가리 세 시 끝에. 자, 버리고. 자, 다시 이프 잡고, 이프 잡어. 이프 잡어. 이프 녹여. 이프 잡어. 자, 파톰 써줘. 노마진이. 노마진이 파톰 써주고. 파톰 써줘. 노마진이 파톰 써줘. 파톰 써. 노마진이 파톰 써줘.
계속 있어요. 붙으세요. 노마진한테 그냥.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꺼지고. 자, 우측에 미필이 있어. 준비해. 둘. 어, 오케이. 이프 잡았지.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카메라 감고 다섯 시로 빠져. 다섯 시로 빠져서 다섯 시에 유주 혼자 있는 거 있어. 둘, 셋, 일업. 유주 혼자, 유주. 유주 찢어져. 충분히. 유주. 자, 당진 대가리. 당진 대가리 왼쪽에. 제일 먼저 있는 거 둘, 셋, 일업. 자, 다시 유주 들어온 거 있어. 우리 사이에. 둘, 셋, 일업. 우리 사이에 유주 들어온 거 있어. 다섯 시에. 유주.
오케이, 유주 다이. 자, 당긴 대가리 왼쪽에 둘, 셋, 일업. 당긴 대가리 왼쪽에. 우리 사이에 들어온 거 있어. 당긴 대가리. 오케이. 자, 미필이 들어온 거 있어. 드슬. 둘, 셋, 일업. 미필이. 미필이, 미필이, 미필이 계속. 여섯 시에 미필이 들어온 거 있어. 자, 왼쪽에 유주 들어온 거 있어. 둘, 셋, 일업. 자, 유주 보내고 바로 열한 시에 투양이 보낼 거야. 투양이 열한 시에 멀리 있는 거. 투양이 준비해. 자, 그리고 내가, 내가 법사 잡을게.
준비됐어요. 치우세요, 투양이.
미필이하고 투양, 그, 유주 치고 있으세요. 미필이하고 유주 치고 있어.
아래쪽 미필 치세요, 미필. 그냥 고, 미필 고.
미필이 치고 있어.
예, 투양이 왔어, 투양이. 애써 친다, 투양이 가운데. 다이.
좋아.
러브이, 러브이, 이거 뭐야, 블랙베리 변신.
러블리 터번 열한 시에 둘, 셋, 고!
저게 그냥 바
자, 좋아. 올라가자.
올라요. 미필이 뭐, 얘 뭐야, 실버, 끄대기 그냥 날려 없애버려요.
여기 그냥 죽여버리고.
그렇지.
자, 올라가자.
이거 오세요, 위로. 오른쪽 볼게요.
자, 문재인 보이지?
보여주, 민재인, 오케이, 민재인.
둘, 셋, 고!
됐다.
일업.
힘들었다. 좋아요.
문재인 일업, 다이. 자, 유주 팬클럽, 둘, 셋, 일업.
가지고,
한 시에.
아이, 인자 왼쪽 지나가는 것도 다 쳐줘, 그냥.
한 시 멀리.
다이.
유주 팬클럽.
팬클럽 치고 있어요, 팬클럽.
자, 미필이. 다섯 시 방향, 멀리, 둘, 셋, 일업.
다섯시 드슬 아이디 빨간 애 꼭. 좋아요, 형님.
자, 좋아. 자, 러블리 터번 한 시에 둘, 셋, 일업.
이렇게
열두 시.
이렇게 잡고 있나 한번 보고 올게요, 제가.
좋아. Die. Two, one, go. 다 날라. 다 날라. 애들 막 그냥 막 쓰려. 유튜버 똘끼는 제가 팰게요. 자, 애들, 애, 애들만. 유튜브 똘끼는 나한테 맡기고. 자, 애들만 쳐. 애들 그냥 막 쓸어버려. 오케이, 막 쓸어버려, 그냥 애들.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애들 그냥 막 쓸어버려. 아무것도 아니야. 어, 막 쓸어버려. 막 쓸어버려. 여러분들 먹이야. 먹어. 다 먹어. 자, 여러분들 먹이에요. 자, 유튜버 똘끼는 제가 보내버릴게요. 유튜버 똘끼는 막 쓸어버려. 자, 막 쓸어버려. 왼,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자, 왼쪽에. 막 쓸어버려. 쓸어버리세요. 왼쪽에. 어, 막 쓸어버려. 오케이, 좋아요. 막 쓸어버려. 오케이. 자, 좋아요. 왼쪽에 막 쓸어버려. 자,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막 쓸어버려. 오케이, 막 쓸어버려. 자, 쓸어버려, 쓸어버려. 막 쓸어버려. 쓸어버려. 자, 좋아요. 막 쓸어버려. 자, 애들 왼쪽에, 어, 나, 나, 우리 편, 우리, 야, 우리 편 쳐버렸냐. 자, 좋아요. 유튜버 똘끼는 제가 칠게요. 유튜버 똘끼는 내가 칠게. 애들만 쓸어, 애들만. 자, 애들 막 쓸어버려. 오케이, 좋아요. 아무것도 아니야. 자, 아무것도 아니야. 애들 다 쓸어버려. 뭐야, 벌써 끝난 거야? 자, 미필이 바이 우측에 있는 거, 미필이. 자, 분캐 불러버렸죠. 안 된 게. 자, 미필이 고! 자, 미필이. 자, 미필이만 여섯 시 밑에 미필이. 오케이, 날렸고. 자, 애들 또 막 쓸어. 자, 막 쓸어버려, 그냥. 다 쓸어버리세요. 우리한테 안 되니까. 그냥, 우리가 왕이야, 대포 서버. 쓸어버려. 자, 우측에. 오메, 오메, 우리 편. 이렇게 다 쓸어버려. 오케이, 조대표도 다이. 자, 미필이 왔다. 열두 시에 둘, 셋, 일업.
열두 시에 미필이. 열두 시에 미필이. 끝난 거야? 뭐야, 왜 이렇게 시시해? 벌써 끝났어? 아니, 우리 몇 명 오도 안 했구만. 우리 한 인원 한 세 배 정도 있는 것 같더만. 노포공주 왼쪽에 쓸어버려 저거.
오빠 오른쪽에 어둠, 어둠, 어둠.
오케이. 필리핀. 자, 필리핀 정리 끝났죠? 뭔데 이거? 자, 미필이 둘, 셋, 고! 열두 시에 쏴버려, 오케이. 자, 어둠의 확인 여섯 시 밑에 둘, 셋. 뭐야? 왜 이렇게 시시하냐? <laughs> 야, 진짜 오진다, 오져. 어? 아이, 뭐 상대가 돼야지, 이거.